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올리빙 도트 테이블 아이스박스, 모스그린 25L. 세련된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갖춘 아이스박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2% 할인된 28,900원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4위입니다. 넉넉한 165리터 용량의 대원 스티로폼 아이스박스 1호 별왕대가 시원함을 책임져 드립니다. 다이소 아이스박스보다 넉넉한 공간에 6만원으로 더욱 쾌적한 보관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올리빙 도트 테이블 아이스박스, 모스그린 21L을 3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캠핑, 피크닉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25,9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올리빙 도트 테이블 아이스박스 오션블루 25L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시원함을 오래 유지하는 아이스박스를 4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다이소 아이스박스보다 훨씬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1위입니다. 시원함이 가득. 국내산 차량용 아이스벙커 13L 네이비 색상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8% 할인된 12,900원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뛰어난 보냉력으로 다가오는 여름. 시원한